라라는 사십 킬로그램 정도의 한 살 추정의 여자아이예요. 매곡동에서도 지금 쉼터에서도 도사 아이들 중에 가장 사람을 좋아하고 어울리고 싶어하는 아이예요. 라라는 발이 푹푹 빠지는 철장에서도 봉사자분이 오기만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부터 맨 끝 라라 철장문 앞에 갈 때까지 얼른 오라고 낑낑대며 신나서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두 발로 일어서기도 하고 큰 꼬리를 붕붕 돌리면서 기분 좋은 목청으로 짖기도 했었답니다. 지금도 여전히 쉼터에서 출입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며 기분 좋은 텐션으로 항상 봉사자들을 맞이해주고 있고요. 공간이 넓어지면서 철창을 발로 차며 점프를 하는 묘기도 보여주고 있어요. 항상 좋은 에너지 넘치는 파워를 보여주는 라라를 보면 보는 사람도 덩달아 즐거워진답니다. 하루 두 번 하는 산책 시간을 제일 좋아하고 어부바를 하며 사람과 교감하는 걸 좋아하는 라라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콜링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해요. 기본 훈련과 절제 훈련, 사회성을 좀 더 기르면 가장 먼저 입양을 보내도 될 만큼 멋진 아이입니다. 라라의 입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비엔날레 봉사단 공일공 팔구이이 오육사팔 번호로 연락주세요.